자, 오케이. 오늘 제가 이렇게 의욕이 없는 이유가 계속 제가 이거 그 뭐야 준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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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른 거 하고 이런 거 하고 저런 거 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좀 힘듭니다. 그래서 의욕이 없어요. 의욕 없으니까 방송도 재미가 없고 그러면은 이제 쓰레기가 돼요. 나는 쓰레기고 나는 곰이고 곰이 불러야지. 자, 오케이, 출발!
내렸어, 내렸어. 설탕 버리고, 설탕 버리고 가, 설탕이 버리고. 했어요.
설탕 내 살, 살려줄게.
어, 설탕 내렸다. 바이.
네, bye.
왜 내리고 자빠졌어?
<laughs> Obsidian, obsidian 뒤에 내렸어.
<laughs>
<laughs>
어,
다운하는 거 포기했어. 무적 상태 벗어주세요.
지금이야.
미안, 고의였다.
어.
설탕 왜 이렇게 느리냐?
오, 잘 떨어져, 잘 떨어졌다. 아니요, 스무 쓰면 안 돼요.
아니요? 네?
스무 써도 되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스무 쓰면 안 돼요.
여기 중에
아닌데 스무 써도 된다고 예전에 말해갖고 그때부터 스무 써기 시작했는데.
아니요, 스무 써도 될걸요? 어디가, 울프 이 녀석아. 너가 나한테 될 것 같아?
어, 아,
자, 주크 육구님 반갑습니다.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가 나한테 될 것 같아, 울프야?
아, 이런 젠장.
<laughs>
아무도 관리자는 못 이긴다.
더블 김어티.
더러운, 더러운 돼지.
아무도 경비원은 못 이긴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센 직업이 경비원입니다.
더러운 돼지.
봤죠?
경...
깨몽님, 깨몽님이라도 때릴 거야. 에이, 이 나쁜 깨몽, 나쁜 깨몽.
경비원은 강력하거든요.
비행기 공중에 멈춰 있는데요.
알았는데요.
총, 총 어딨어?
아, 장전이 안 돼 있어, 이씨.
총 내놔. 총 내놔.
어? 뚝뚜루뚝뚝 뚝뚝.
어, 무섭다, 무서워.
총 어딨지?
여러분,
이거, 이거 인벤 세이브 돼요?
여러분,
이거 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인벤 세이브?
인벤 세이브 푸세요. 풀어주세요. 이거 무적인, 무적 아니겠죠?
누가 죽었지?
개, 개.
내가 죽었어.
울프 죽었는데 울프 템 없었음.
아.
내가 바로 죽였거든, 주먹으로.
여기 나 지도, 지도, 지도 남아있는데?
엠 일육사 좋아? 안 좋지.
좋지.
스카보다 좋습니까? 안 좋잖아요.
엠십육이 얼마나 쓰레기인데.
뭐야? 엠십, 엠십육? 아, 아, 저, 나, 나 엠십육 좋아하는데.
어,
엠십육 무시하지 마세요.
엠십육 좋아하는 사람 처음 봤어. 어떻게 엠십육을 좋아할 수가 있어?
에헤,
사람이야?
여기 있어요.
엠씨육이 좋아다.
에, 엠십육 좋아하냐? 네, 그럴 수도 있지. 엠십육 무시하세요?
네, 무시합니다.
무시하는 것 봐라. 어, 잠만, 나 음소거 해놨다 했는데, 어머니.
와! 쳇. 값세고 있었는데.
진이님 반갑습니다. 진이님 반가워요.
이거 치킨 남은 거라도 드릴까요, 깨몽님?
아, 예.
뭐야 저거 저거 그 뭐야 저거 그 뭐야?
깨몽님, 이거 치킨 남은 거라도.
어이, 돼지. 안녕?
아나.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 말 타고 다니는 애 누구야?
<laughs> 잘못했어요. 아, 잘못했어요. 네? 허블?
아, 나 순간 저 지 안 보여가지고 존봉구라고 읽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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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블이 뭐야, 근데?
퍼스트 블러드.
아, 그거?
Red Dot Sight 좋아요.
아닌데?
레드스타 좋죠.
그러니까 어느 어느 곳에 써요?
적어도 그냥 쓰는 건, 그냥 쓰는 것보단 좋습니다. 에이알에스입니다. 에이알.
어이씨, 뭐야?
아, 뭐야.
아니.
누구야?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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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물, 아.
누구야?
백, 백 치세요, 백.
아니,
기다려봐.
백.
아, 맞아.
오피 있는 사람은
백,
백, 백, 백 치세요,
뺍치고, 오피,
백 쳐봐.
백.
오피 있는 사람은 빽치고.
아니야, 오피 없어도 백 칠 수 있어.
아, 개꿀.
방송사고 밑.
아이, 진짜. 그렇게 사면 돼요, 안 돼요?
<laughs>
안 됩니다.
맞아요, 안 됩니다.
잠시만요.
자살해야지, 나는.
아, 뭐야.
사망.
얌.
더러운 동구, 더러운 동구.
태초님이 갑자기 거기서 왜 나와?
이거 저, 저주할 거예요, 동구.
내가 나온다는데.
저기요.
동구 저주할 거야.
아니, 저, 저 백 치고 지금 다시 템 정리하고 있는데 그 갑자기 왜 죽이시면 어떡합니까?
템을 왜 정리합니까? 그니까.
땜 정리해야지.
아니, 백을 방금 쳤잖아요.
템을 왜 정리합니까?
아니, 백을 방금 쳤는데 바로 오는 게 어딨어.
동구님이 잘못한 거야.
아.
자, 오케이.
아, 아니, 아니, 솔직히, 아, 진짜로.
새로운 시청자분 반갑습니다.
템을 왜 정리합니까?
템을 정리해야,
아니, 이거 텔레포트 되면은 일 번 바로 돌아가잖아요.
동구님이 잘못한 거잖아요. 왜 그래요?
템을 정리해야죠.
템을 왜 정리합니까?
템 정리 안 하면 안 돼요.
맞아요. 안 돼요.
아, 진짜 이거 태초 때문에, 아니, 태초 망했, 아.
아, 뭐야, 이 초디그. 저도 초디기예요. <laughs>
때문이 아니라 덕분입니다.
아, 뭐가 덕분이에요.
저는 독분이 아니라 전 적분입니다.
아, 전 이 분 할래요.
역깨먹님 왜 안 때려줘요? 때려줘야 되는데.
갑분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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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여기 누가 템 털었냐. 아, 죽여버리고 싶네.
님입니다.
와, 때리노.
오오오오, 지금 누가 no했어, no.
<laughs> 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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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해야 돼?
알찬 고.
역관광, 역관광.
이건 피브이피가 아니라 반동입니다.
에프피에스님, 에프피에스.
여기, 여기서 칼 갖고 싸웠다가는 그냥 맞고 뒤집니다.
<laughs>
나 저기서, 저기서. 아,
동구님은 절대 절 죽이지 못해요.
알겠어.
저는 숨어 있거든요.
십팔, 십팔, 소리 좀 줄여.
동구님은 절대 절 죽이지 못해요.
아, 나 방금 대충 봤는데.
저기요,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아, 괜찮아요. 어차피 관심 없.
다들 어딨어?
봉구 보급 소환 좀.
아. 아, 망했다. 아, 죽었다.
나도 있어, 임마!
어, 끝!
아! 내가 보급을 어떻게 준비했는데.
마.
그냥 준비했죠.
보급 좀 보자.
다다다다.
와, 야, 이거 봐라. 스와트 헬멧.
다다다다다다.
보호사.
<laughs> 보급.
다다다다.
야, 보급 개좋네.
보급이 무슨 천상의 계단이야? 어, 내, 내 피구공 어디 갔어?
<laughs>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피구공.
괜찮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자, 오케이.
아이, 괜찮아요.
나갑시다. 자, 다시 열어주세요.